여기 위쪽이 한동훈 위원장님의 집 타워 팰리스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 여기서 뭐 시끄럽게 하거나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제 집에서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면서, 예. 아, 우리 친구 한동훈은 합니다. 아, 예, 한동훈은 반드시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동훈 삼촌 TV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건너가 볼게요, 또. 예, 도곡역 4번 출구입니다.